안녕하세요. 찐출세TV입니다. 오늘은 능엄경 25성인 중 비식으로 아라한을 이루신 손타라난타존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손타라난타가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발에 이마를 대어 예를 올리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도에 들어와서 비록 계율은 갖추었으나 삼마지에서 마음이 항상 흩어지고 움직여서 무루를 얻지 못하였거늘 세존께서 저와 구치라에게 가르치시기를 코 끝의 흰 부분을 관찰하라 하시거늘 제가 처음부터 자세히 관찰하여 3, 7일이 지나 코 속의 기운을 보게 되었는데 나가고 들어옴이 마치 연기와 같다가 몸과 마음이 안으로 밝아져서 세계의 원만히 통하여 두루 비어 청정해진 것이 마치 유리와 같았사옵니다. 연기의 모양이 점차 소멸되어 코의 숨이 하얗게 밝아져서 마음이 열리고 누진을 이루어 모든 들고 나는 숨이 변화하여 광명이 되어서 시방세계를 비추어 아라한을 이루었으니 세존께서 저에게 수기하시기를 마땅히 보리를 얻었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원통을 물으신다면 저는 숨이 사라지고 숨이 사라진 이후 오래도록 빛을 발하여 그 밝음이 원만해져 새어나감을 멸하게 됨이 제일인가 하옵니다. 손타라난타는 여기말로 염이라고 하는데 부처님의 친동생이다. 전에 호흡을 헤아림은 근에 의지하여 마음을 다스리기 위함이요. 여기에서 코 끝에 흰 기운을 관하는 것은 식에 의지하여 마음을 머물게 하기 위해서이다. 호흡이 풍화로 말미암아 일어나서 번뇌탁을 고무시키기에 그 모양이 연기와 같으니 우매한 자는 깨닫지 못하고 오직 자세히 살펴보아야 볼 수 있으니 육교의 견화가 식을 태우면 능히 검은 연기와 붉은 불꽃이 나타날 수 있다 하였나니 이것은 모두 다 번뇌탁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다. 점차 사라짐으로 안은 밝고 밖은 텅 비어서 연기가 사라지고 흰빛이 나타나게 되고 누진이 이루어져 또다시 번뇌가 없어져야 안으로 환한 광명이 발하는 고로 들고 나는 숨이 변화해서 광명이 된다고 한 것이다. 호흡이 사라짐은 곧 연기가 사라져 밝음이 되는 것이요. 새어나감을 멸함은 곧 마음이 열리어 누진이 이루어집니다. 이상 비식에 의해서 아라한을 이루신 손타라난타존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코 끝에 흰 기운을 관해서 마음을 머물게 하는 비식을 잘 살피셔서 찐출세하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은 불보살, 아라한님의 가피가 있으시길 빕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